오, 오, 저 사람은 뭐 하고 있을까요?
나 수술방 들어가야 된다.
눈이 많이 부으셨네요. 자, 이제 집도실로 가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였나?
죄송해요.
5분에서 10분 안에 빠른 손놀림으로 목욕을 끝내야 돼요. 체온 조절 잘 못해서. 그래서 미리 세팅을 다 시작해놓고 시작하세요. 나와서 물기 닦을 거 갈아입을 옷 해놨어요. 저렇게.
아,
화장실보다는 거실이나 방바닥에서 하시는 게 안전해요. 하나는 비누로 씻을 거, 하나는 헹굴 거예요. 집에 통이 하나밖에 없으면 다른 통에 물 받아서 한 사람이 바가지로 이렇게 끼얹어 주시면 돼요. 헹구는 게 이게 더 조금 더 뜨뜻해요. 물 온도는 38도, 39도. 집에서는 일정한 시간에 목욕을 시켜주세요. 목욕하고 나면 나른해서 잠도 잘 자요. 배가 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목욕을 해야 돼요. 목욕하기 전에 1시간에서 30분 전에 충분히 먹고 트름한 상태에서 목욕을 시키세요. 그래야 안 울어요. 매일 한다 생각하시는데 이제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아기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평상시보다 울고 보채고 미열도 있다. 굳이 목욕 안 하고 그냥 건너뛰셔도 돼요. 세수 맹물로만 하고 엉덩이 씻고 피부 겹친 데 이런 데 냄새 나면 손수건 따뜻한 물 적셔서 닦아주고 그냥 옷만 갈아입혀주세요. 그리고 예방접종했을 때는 24시간 지나서 해주시고요. 옷을 입은 상태로 해요. 옆구리에 끼고 뒤통수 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잡으세요. 귀를 이렇게 살짝 막아주시면 더 좋아요.
아,
상체가 위로 가게 눈 먼저 씻습니다. 눈곱 떼듯이 앞뒤로 두세 번.
웬 할아버지가 여기 있네.
이마, 코,
어,
아,
그다음에 입, 볼, 여기도 볼.
음,
이게 세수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맹물로만, 비누 쓰지 말고 얼굴은 이제 손수건으로 이렇게 톡톡톡 눌러서 물기를 닦아주세요.
네. 음, 귀여워.
귀찮아, 자는데 귀찮게. 그 다음에 이제 머리 감는 거. 손을 이렇게 국자처럼 만들어서 머리에만 물이 오게 이렇게.
아,
아,
그리고 요 머리는 빠져요. 빠지면서 새로 나요.
음,
머리부터는 샴푸 겸 바스를 써요. 펌핑 한번 해서 손에서 조물조물 차갑지 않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머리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네. 음,
이렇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손가락 끝으로 살살살
<laughs> 아니네.
<laughs> 귀여워.
됐어요. 이제 머리 감기. 이제 헹구면 돼요. 이제 헹구는 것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요 귀 뒤도 피부가 겹쳐 있어서 여기도 닦아주셔야 돼요. 여기도
어,
아, 그러네.
안 닦으면 여기도 냄새나.
비누 가져야겠네.
탁 털어서 귀 바퀴까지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음,
요 머리를 말릴 때 드라이 같은 거 쓰지 마세요. 이렇게 수건으로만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잘 말려주세요. 뒤통수 쪽도 잘 말려주고 여기도 물기가 붙어서 여기도 닦아주고.
네.
다 됐어요. 우리가 평상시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물로 씻을 때 옷이 젖을 수가 있어서 옷을 이렇게 걷어 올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말아 놓으셔도 되고. 자, 됐죠. 그 다음에 떼서 여기다 붙이고 응가했네 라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저귀 채로 엉덩이 이렇게 받치세요. 자, 목 뒤로 이렇게 머리를 잡고 내 팔꿈치 애기 머리를 받쳐요. 이렇게 요 손이 하나 남죠?
네.
허벅지를 잡는 거예요. 엉덩이 받치고 머리 받치고 허벅지 잡고 물가로 가서 그 씻는 물이 차갑거나 뜨겁지 않으면 미지근하면 돼요. 아, 응가를 했네 그러지 않아도 사타구니에도 끼고 여기도 끼고 음낭 밑에도 껴요.
네, 맞아요.
받아가지고 사타구니 먼저 이렇게 씻고 여기도 씻고 그 다음에 음낭 밑에는 거꾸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깨끗하게 씻겨요. 그 다음에 항문.
음.
여자애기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응가가 낄 수 있어요. 손으로 받아갖고 물을 거기다 이렇게 흘리세요. 거기 낀 응가가 다 깨끗하게 씻겨. 그리고 항문은 항상 앞에서 뒤쪽으로 여자애기는 엉덩이 닦고 비누는 안 써요.
아,
맹물로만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았으니까 엉덩이 전용 수건이나 핸드타올 같은 걸로 물기를 잘 말려줘요. 이제 옷을 벗고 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다 벗었어요. 겨드랑이에 손을 이렇게 끼세요. 그 다음에 내 손목에 애기 가슴을 얹어.
아,
그리고 애기를 두 팔을 이렇게 밖으로 늘어뜨려.
어.
아,
요렇게. 그 다음에 엉덩이를 잡아요. 자, 요 자세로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슴을 막았기 때문에 덜 불안해요.
아,
천천히 적응을 시키세요. 아, 물이다. 손도 좀 적셔주시고.
아이고, 착하다.
요렇게. 요렇게. 비스듬한 자세로 자, 밑에서부터 이렇게 끼얹어주세요. 팔도 좀 끼얹고 잡는 요령만 익히시면 그렇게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펌핑해서 손에서 조물조물 피부가 겹친 데를 꼼꼼히 닦아주세요. 자, 목, 겨드랑이, 등, 허리, 엉덩이 살짝 들어서 뒤쪽만 비누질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배가 고프지 않고 이러면 안
안 우네.
되게 편하네요.
울어요.
음.
뒤쪽 닦는 게 더 쉬워요. 이게 걸쳐져가지고.
아,
그래서 손가락 사이사이 먼지, 땀 이런 게 있어요. 손가락 사이사이 물에다 넣어서 닦아주시고. 자, 이제 뒤쪽은 항문 빼고 다 했어요. 자, 앞으로 돌릴 때 앞에가 더 힘들어요. 엉덩이 들어서 앉히는 게 1번. 손목에 머리를 받치세요. 다른 손에 겨드랑이에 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두 사람이 할 때는 한 사람이 이렇게 잡아주고 한 사람이 앞에서 씻기면 돼요.
음.
머리하고 겨드랑이만 받치면 저는 요게 더 편해요.
음.
한 손으로 어깨, 목, 머리를 받쳐. 요렇게 피부가 겹친 목도 이렇게 닦아주기가 쉬워요. 손에서 조물조물 해가지고 차갑지 않게 한 다음에 목, 가슴, 배, 겨드랑이, 팔꿈치 안쪽, 손. 사타구니하고 다리는 이렇게 물속에서 한 번씩 이렇게 터치해주세요. 자, 이제 헹구면 돼요. 거의 지금 인형 수준으로 얌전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얘가 이런 애가 아닌데.
<laughs> 자, 그러면 한 군데 또 안 한 데 있어요. 마지막에 비누 찔끔해서 항문만. 여기도.
아,
자, 옳지, 됐어요. 머리를 이렇게 딱 잡고 이러면은 발로 차고 올라가도 안 놓쳐요. 그러니까 안전해서 이렇게. 자, 아유, 또랑또랑 쳐다보는 거죠.
아,
<laughs> 이렇게 얌전하게 목욕을 잘해요. 자, 이제 엉덩이 마지막으로 씻고 자, 나가요.
어.
자, 옆으로 주세요. 이렇게 두 손 이렇게 잡고 나오니까 우네. 물이 좋아. 나오기 싫어.
아이고.
물기를 닦아주면서 몸을 살펴보세요.
네.
피부가 겹친 데는 물기를 잘 닦아주셔야 돼요. 목이 겹쳤죠?
네.
여기를 살짝 이렇게 들어서 이 앞에를 이렇게 닦아줘요. 겨드랑이, 얼굴 반대로 돌리고 반대편 팔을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물기 닦아주고 피부 상태 확인하고 팔꿈치 안쪽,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다. 이쪽 겨드랑이 들어 올리고 물기 닦아주고 팔꿈치 안쪽. 아이고 화났어. 안 돼. 물에 오래 있으면 안 돼. <laughs>
오늘은 6시에 일어나서 아산병원을 가는 중입니다. 제가 임신하고 간 수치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예정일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빨리 응급제왕을 하게 됐거든요. 계속 피검사하고 재검하면서 추적검사 계속 하고 오라 그래서
초음파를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리원은 저희가 외출을 신청하고 나왔습니다.
네, 우리 아가들 놓고 왔어요.
아빠가 맨날 아가들 바뀌지 않게 조심하라고.
도착했습니다. 빨리 복부 초음파를 찍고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배고파요.
아니 우리 며느리가 부산에서 했는데 이거 먹고 싶다 그래서 이거 맛있어 보여, 저거 맛있어 보여.
어머머머, 너무 비싸다. 아버님 너무 비싸요. 잠깐만, 잠깐만. 너무 큰데? 여보 다 못 먹을 것 같지 않아? 아버님 괜찮으세요? 괜찮지. 먹느라 못 찍었어요. 꽃등심에 업진살. 너무 맛있어요, 아버님. 너무 맛있어요. 와, 집 간다 이제. 아, 간식 와 있다. 오늘의 간식은 짜잔.
역류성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갔다 왔는데 아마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다고.
장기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조금 했던 게 아직 커지지 않았는데 하루 3끼에 간식 3끼를 먹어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메론을 내 입에 대령하거라.
대령하겠나이다. 스파를 받으러 왔습니다. 마사지 받으니까 진짜 붓기가 많이 빠지긴 하는 것 같아요.
조금까지 깊이 담가야 좋지.
너무 뜨거워요, 근데. 마사지하고 하루에 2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고 나면 관절이 시원해요. 마사지 끝나면 항상 루이보스랑 네?
브라질 땅콩. 몰라.
이름이 있어요. 이렇게 항상 준비합니다.
프랑스 음식처럼 사는 것 같아.
오늘은 후면 관리를 받으러 왔습니다. 엎드려서 받아보려고요. 고주파랑 강압기로 이렇게 축축축축 셀룰라이트랑 붓기 관리, 부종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120분 관리를 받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붕대 같은 걸로 복부를 쫙 이렇게 잡아주시거든요. 수축도 많이 되고 배가 훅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오늘도 고주파와 강압기 기기를 같이 아마 쓸 것 같습니다. 힐링하고 올게요.
와, 이제 한 10번 정도 받았는데 진짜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붓기도 많이 빠지고 순환도 좀 잘 되는 느낌? 산후 후에 마사지는 꼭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 유럽이, 우리 러비는 자고 밥이 나왔는데 밥 먹을 시간도 없습니다. 아이고, 딸꾹질.
딸꾹질?
어머, 왜? <laughs> 모자 씌우면 딸꾹질 멈춘다는데? 모자가 너무 크다, 그치? 어이구, 애기도 잘 안으시고요. 아, 진짜 예쁘다. 와, 벌써 7일 됐어. 어떡해, 아까워. 아빠는 맨날 저렇게 좋아 죽어요.
아이고, 이렇게 잘생겼대.
아, 아침부터 아주 고슴도치 아빠의 아침을 보고 계십니다. 다 아기를 낳으면 이렇게 되나 봐요.
세럼은요? 아이고, 비었다. 손 비었다.
아, 아침부터 행복하네요. 조리원 마지막 날이에요. 봄이야.
조리원 어땠어?
너무 좋았어. 밥 3끼 다 주고 간식 3번에 6번씩 먹고.
여보는 중간중간 마사지도 하고 하니까 더 엄청 좋았겠다.
네, 뭐든 다 그 중요한 시기가 있는데 저는 2주 동안 마사지 10번을 거의 매일 받았는데 진짜 좋았어요. 이 트리니티가 마사지 후기들이 좀 사람마다 다르다 이런 말이 있는데, 물론 사람마다 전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첫 번째 마사지를 딱 받은 선생님이 여기 매니저님인데 압이 완전 세시거든요. 정확하게 또 이런 림프나 이런 데를 정확하게 짚으시다 보니까 3번 정도 받고 팔다리 붓기는 다 빠졌어요. 마사지 받고 4kg가 빠졌고 붓기는 거의 다 빠지고 저는 아산에서 6kg가 빠져서 조리원 퇴소할 때 11kg가 빠졌습니다.
저녁에 막 뭐 하다가 여기 딱 보면은 아, 왜 이렇게 view가 좋은데 사는지 알겠다.
유축을 3시간에 한 번씩 했었는데 이 야경 보면서 유축하면 약간 위로도 되고, 그리고 막 호르몬이 날뛰잖아요. 그럴 때 이런 view 하나만으로도 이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남편들도 여기 오면 좀 좋은 것 같아. 사우나, 뭐 헬스, 막 이런 호텔 헬스를 언제 이렇게 매일 해보겠어.
조식. 그러니까요.
물론 뭐 헬스를 하진 않았지만 <laughs> 여보가 만족하니까 나도 좋다.
전혀 하지 않았어요. 짠돌이 남편 돈 아깝지 않아.
이제 우리 애기들이랑
집에서 열심히 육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